오늘 다룰 이야기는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모두가 아는 이름이지만 요즘 같은 AI 시대의 주식 시장에서는 어쩐지 주인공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대체 왜 유독 삼성전자만 힘을 못 썼던 건지, 그리고 반전의 기회는 어디에 있는지 지금부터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들을 한번 보세요. AI 열풍이 불었던 2024년 이후 엔비디아는 무려 262%, SK하이닉스는 86%나 폭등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런데 삼성전자는요? 믿기 어렵지만 오히려 8%가 하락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러니까요. 이름만 들으면 누구나 아는 이 세계적인 기술 대기업이 왜 이렇게 경쟁사들에 한참 뒤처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분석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로 이 거인의 발목을 잡았던 게 대체 무엇이었는지 그 보이지 않던 배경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삼성전자를 그냥 하나의 회사로 보면 안 됩니다. 이건 뭐 거대한 제국에 가깝죠. 스마트폰, TV, 가전, 디스플레이, 정말 여러 사업부가 있는데요. 하지만 애널리스트들의 시선은 딱 한 곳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바로 매출 비중이 가장 크고 지금 AI 전쟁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디바이스 솔루션, 즉 반도체 사업입니다.
보고서들을 보면요, 악재가 정말 동시다발적으로 터졌다고 분석해요. 일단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SSD 수요가 꺾였고요. 또 언제 터질지 모르는 국제관세 문제 같은 불확실성도 있었죠. 게다가 전통적인 캐시카우였던 TV나 스마트폰 시장도 예전 같지 않게 성장이 둔화되면서 이중, 삼중고를 겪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면 재미없죠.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 위기를 어떻게 기회로 바꿀 것인가? 삼성이 준비한 세 가지 AI 반격 카드는 과연 무엇일지 긍정적인 미래 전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반격의 핵심에는 HBM, 바로 고대역폭 메모리가 있습니다. 이걸 아주 쉽게 비유하자면요. AI 칩이 막대한 데이터를 처리해야 하잖아요. 그 데이터를 쌩쌩 달리게 해주는 초고속 전용 고속도로, 바로 그겁니다. 지금 AI 시장의 성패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반격 그냥 계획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미 시작됐어요. 이 숫자 좀 보세요. 단 3개월, 그러니까 한 분기 만에 이 핵심 무기인 HBM 판매량이 무려 30%나 급증했습니다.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삼성이 드디어 AI 시장에서 제대로 시동을 걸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애널리스트들이 보는 삼성의 큰 그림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HBM을 앞세워서 차세대 메모리 시장의 왕좌를 차지하는 것. 둘째, 퀄컴 같은 큰 손을 고객으로 잡아서 칩을 대신 만들어주는 파운드리 경쟁에서 이기는 것. 마지막으로 모두의 주머니 속에 있는 폴더블 폰에 강력한 AI를 심어서 새로운 혁신을 이끌어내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정말 흥미로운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단순히 실적이나 전망 같은 딱딱한 숫자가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한번 들여다볼 거거든요. 퀀트 분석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말이죠. 이걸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 SK하이닉스에 대해서는 시장이 와, 이건 무조건 간다 하는 아주 강력한 긍정론이 지배적이었던 반면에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봐야 하지 않나 하는 이런 신중하고 중립적인 분위기가 훨씬 강했다는 거죠. 실제로 유진투자증권의 퀀트 보고서에서도 딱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장이 현재 어느 쪽을 더 좋아하는지가 명확히 보인다고요. 이 심리적인 온도 차이가 주가에도 그대로 반영됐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요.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반전이 나옵니다. 이렇게 분위기는 좀 미지근하고 신중했는데 정작 애널리스트들이 내놓은 최종 결론, 공식적인 투자 의견은 뭔지 아세요? 놀랍게도 압도적인 매수였습니다. 어, 뭔가 좀 이상하죠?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증권사들이 내놓은 구체적인 목표 주가를 한번 보세요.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12만 원까지 보고 있잖아요. 지금 주가보다 훨씬 높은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의 분위기는 좀 신중했지만 앞으로의 상승 가능성은 아주 높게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분석의 하이라이트로 가보겠습니다. 이 모든 긍정적인 전망들이 전부 현실이 된다면 과연 어느 정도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 그 잠재적인 turnaround의 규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63조 2천억 원. 와, 정말 엄청난 숫자죠. 잠시 이 숫자에 집중해 보시죠. 이 숫자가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게 바로 키움증권이 내다본 삼성전자의 2026년 딱 1년 동안 벌어들일 것으로 예상되는 영업이익입니다. 지금까지 얘기했던 그 모든 반격 시나리오가 성공적으로 맞아떨어졌을 때의 성적표인 셈이죠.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 성장이 얼마나 가파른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2023년에 6조 원대였던 영업이익이 불과 3년 만에 거의 10배 가까이 뛰어서 63조 원을 넘어선다는 거잖아요. 애널리스트들이 정말 드라마틱한 turnaround를 예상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동안 시장의 관심에서 살짝 비켜나 있던 거인, 삼성전자가 AI라는 강력한 무게를 장착하고 다시 한번 거대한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는 게 애널리스트들의 핵심 시각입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만이 남았네요. 과연 삼성의 이 야심찬 베팅은 다시 한번 왕의 자리를 되찾기에 충분할까요? 그 답은 앞으로 시장이 보여주겠죠.